One day, one lesson.
자, All of me의 마지막 8마디가 남았네요. 마지막 8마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은 B flat major 7, 그 다음에 B flat minor 7. 이게 어떤 책에 보면 B flat minor 6라고도 돼 있는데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코드로 저는 그냥 컴퓨터로 그려야 되니까 귀찮아서 <laughs> 마이너 7이라고 해놨는데 마이너 6도 굉장히 이쁜 소리가 나죠. 자, we da do we da do ba ba di day B flat major 7, we da do ba ba di ba B flat minor 7. Minor 6는 어떻게 될까요? We da do ba da di da di ba do ba do ba de 이렇게 나겠죠. 좀 어렵나요? 할 수 있습니다. 자, B flat major 시작. Do ba do ba we do da ba we ba do ba ba da ba 그렇게 되겠죠. 자, 요걸 이어서 코드 톤 위주로 멜로디를 한번 만들어 내보죠. 뚜뚜바바라두다두바. 와, 좋은데요. 시작. 그렇죠. 또 해볼까요? We did a little bottom, did lay. 시작. 그렇죠. 또 해볼까요? 여기는 약간 여러분이 갈팡질팡할 것 같아서 여러 가지 한번 해보고 싶네요. We did it out, we did it out. 시작. 그렇죠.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. 혹은 꼭 이렇게 메이저 7이나 마이너 7을 표시하는 음 말고 다른 데로 도망가실 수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시는 거죠. 빰 바라바밤. 그죠? 그냥 스케일을 불렀는데 예쁘죠? 시작. 다시 한번 we 디루루밤 시작. 자, 그렇게 하시면은 피해가면서 예쁘게 만들 수 있죠. 자, 그 다음 코드 볼게요. A minor, 그 다음에 D7으로 했죠. 요건 저번에 했으니까 We did live out 시작. 또 해볼까요? We did day 시작. 그렇죠. 자, 그 다음 코드 G minor C7이네요. We did live it out. 와우, 시작. 그렇죠. 또 해볼까요? We did it out. 시작. 자, 그 다음 F major로 끝내네요. F major는 여러분 마음대로 We don't need it out. 시작. 수고하셨어요.